좋은 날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한 가지 이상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서문, 피부와 계절의 대화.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를 먼저 알아차리는 것은 거울 속 얼굴보다도 피부의 감각입니다. 아침 세수를 마친 뒤 느껴지는 미묘한 당김, 손등을 스치며 남는 건조한 느낌, 계절이 바뀔 때마다 더 심해지는 가려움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젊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건조함이 이제는 하루의 컨디션과 기분까지 흔드는 요소가 된 것입니다. 피부는 그저 겉을 덮고 있는 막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계절의 흐름을 가장 가까이에서 기록하는 일기장과도 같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옷차림이 변하듯 피부도 그에 맞는 돌봄을 요구합니다. 봄에는 바람에 흔들리고 여름에는 햇볕에 지치며 가을에는 메마른 공기에 노출되고 겨울에는 매서운 한파와 난방의 열기에 시달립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피부가 제 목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건조증입니다. 중년의 시기에 피부 건조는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을 잃게 만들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하는 원인이 되곤 합니다. 그러므로 계절마다 다른 방식으로 피부를 지키는 지혜는 단순히 피부를 위한 관리가 아니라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 위한 작은 실천이 됩니다. 봄, 생명의 계절이지만 피부는 여전히 목마르다. 봄은 따뜻한 햇살과 함께 희망을 품게 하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겨울에 차갑고 건조한 바람 속에서 지쳐있던 피부는 아직 회복되지 못한 채 새로운 계절을 맞이합니다. 낮에는 햇볕이 부드럽지만 아침과 저녁은 여전히 찬 기운이 남아있고 습도는 낮습니다. 여기에 꽃가루와 미세먼지까지 겹쳐 피부는 연약해지고 민감해지기 쉽습니다. 이 시기에 피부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세안 습관입니다. 겨우내 묵은 각질을 벗겨내고 싶다고 강한 세정제를 쓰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더 쉽게 건조해집니다. 부드러운 폼클렌저나 약산성 세정제를 사용해 피부가 가진 최소한의 보호막을 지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봄 햇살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특히 중년의 피부는 이미 탄력과 수분이 줄어들어 있어 자외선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아침에 외출하기 전 자외선 차단제를 습관처럼 바르는 것이 봄철 피부 건조와 노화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물을 자주 마셔 속부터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피부를 돕습니다. 차가운 생수보다는 미지근한 보리차나 구수한 곡물차가 몸을 편안하게 하고 피부 속 갈증까지 달래줍니다. 여름, 겉은 촉촉하지만 속은 메말라 있다. 여름은 피부가 가장 번들거리는 계절입니다. 땀과 피지 때문에 겉으로는 촉촉해 보이지만 사실은 속부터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는 시기입니다. 게다가 강한 햇볕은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고 실내의 에어컨 바람은 건조함을 가속화합니다. 결국 피부는 겉은 기름지고 속은 건조한 모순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과도한 세안을 피하는 것입니다.
더운 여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세안을 하고 싶지만 지나치면 피부의 유분과 수분이 함께 사라져 더 큰 건조와 민감함을 부릅니다. 땀을 닦아낼 때는 차라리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거나 부드러운 티슈로 눌러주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보습제도 끈적임 없는 젤 타입이나 에센스 형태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여름에는 유분이 많은 크림이 오히려 모공을 막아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철 과일과 채소, 특히 수박이나 오이, 토마토처럼 수분이 풍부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피부 속 수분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피부 관리가 아니라 더위로 지친 몸을 다스리는 생활 지혜이기도 합니다. 가을, 선선한 바람 속에 보이지 않는 건조함. 가을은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지만 피부에는 은근히 가혹한 계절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와 낮은 습도는 피부가 수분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 시기의 보습을 소홀히 하면 겨울 내내 피부가 거칠어지고 주름이 깊어지게 됩니다. 가을에는 보습제를 바꾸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여름에 쓰던 가벼운 제품에서 조금 더 리치한 제형의 크림이나 오일을 더해 피부에 보호막을 씌워 주어야 합니다. 또한 피부가 메말라가는 신호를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것은 손과 발입니다. 얼굴뿐 아니라 손등과 발뒤꿈치에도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계절에는 따뜻한 차가 피부에도 마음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국화차나 대추차처럼 몸을 덮이고 수분을 채워주는 음료는 건조함을 막고 기분까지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또한 하루에 한두 번 피부를 천천히 마사지하면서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가을 건조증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겨울, 가장 가혹한 시험대. 겨울은 피부 건조증이 절정을 이루는 계절입니다. 매서운 바람과 난방기구의 뜨거운 열기가 피부 속 수분을 빠르게 빼앗습니다. 아침에 세수를 하고 나면 곧바로 피부가 당기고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은 아무리 보습제를 발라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심하면 가려움과 갈라짐으로 이어져 불편함이 커집니다. 겨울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습도 조절입니다. 집안에 가습기를 두어 일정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피부 상태가 크게 달라집니다. 또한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거나 세수하면 피부의 보호막이 무너져 수분 손실이 더 심해집니다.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피부를 지키는 작은 지혜입니다. 겨울철에는 음식 선택도 중요합니다. 견과류나 연어처럼 좋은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피부 속 보습막을 강화해줍니다. 또한 실내에서라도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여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결론, 피부를 돌보는 일은 삶을 돌보는 일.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 피부 건조증은 단순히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며 피부가 촉촉하게 빛나면 하루가 밝게 시작되지만 메마르고 갈라진 얼굴을 보면 마음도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결국 피부를 돌보는 일은 외적인 치장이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중년의 삶은 이미 수많은 책임과 역할로 가득하지만 그 안에서 나를 위한 작은 시간을 갖는 것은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피부의 언어에 귀 기울이고 그에 맞는 보살핌을 실천하는 것은 곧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또 하나의 방식이 됩니다. 5장 계절이 남기는 흔적과 피부의 언어. 우리는 한 해 동안 수없이 많은 날씨를 마주합니다. 봄의 건조한 바람, 여름의 강한 햇볕, 가을의 일교차, 겨울의 차가운 공기. 이 네 가지 계절은 우리의 피부에 이야기를 남깁니다. 젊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던 계절의 흔적이 중년에 들어서면서는 피부 건조라는 모습으로 또렷하게 새겨집니다. 아침에 세수를 마치고 거울을 보았을 때 피부가 유난히 당기고 웃을 때 잔잔한 주름이 더욱 선명해 보이면 마음이 조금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만이 아니라 계절을 타고 흐르는 공기와 습도가 피부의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피부는 사실 말을 하지 않지만 가장 진솔한 언어로 우리에게 상태를 알려줍니다. 건조해지면 땅이 갈라지듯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고 수분이 부족하면 작은 자극에도 쉽게 가렵고 민감해집니다. 때로는 이 신호가 짜증과 무력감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작은 피부의 변화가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이유는 피부가 단순한 겉모습을 넘어 내면의 상태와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계절마다 달라지는 피부의 언어를 귀 기울여 듣는 것은 곧 내 몸과 마음의 상태를 돌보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6장 봄, 새싹과 함께 찾아오는 건조함. 봄은 따스한 햇살과 꽃향기로 설레지만 동시에 피부를 괴롭히는 건조한 계절이기도 합니다. 겨우내 난방으로 지친 피부가 채 회복되기도 전에 바람은 여전히 차갑고 습도는 낮습니다. 특히 꽃가루와 미세먼지가 피부 표면에 달라붙어 예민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세안 습관입니다. 강한 세정력보다는 피부에 남아있는 최소한의 보호막을 지켜주는 부드러운 세안을 택해야 합니다. 또한 봄에는 가벼운 옷차림과 함께 야외 활동이 늘어나기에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피부 건조는 단순히 수분 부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외선과 만나면 색소 침착과 잔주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봄의 피부는 새싹처럼 연약하니 부드러운 보습제와 수분이 가득한 음식을 통해 속부터 촉촉함을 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7장 여름, 땀과 햇볕 속에 숨은 갈증. 여름은 피부가 땀과 피지로 번들거려 오히려 수분이 충분해 보이지만 사실 그 속은 갈증에 시달립니다. 강한 자외선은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고 땀은 순간적으로 시원해 보여도 피부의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킵니다.
게다가 에어컨 바람은 실내를 쾌적하게 하지만 피부에는 사막과 같은 건조함을 남깁니다. 이 계절에 필요한 것은 지나친 세안을 피하고 수분 공급 위주의 관리입니다. 피지가 많다고 하여 세안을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피부가 더 민감해집니다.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씻고 끈적이지 않는 젤 타입 보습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